안녕하십니까. 골든부동산 소장 골든아저씨입니다. 오늘은 밀양 단장면에 있는 전원주택지 겸 주말농장 토지를 매매 중개하기 위하여 밀양을 다녀왔습니다. 지금부터 방송해드리는 매매 물건에 대하여 많은 관심을 가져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늘 소개해드릴 매매 토지에 대하여 영상을 보시면서 자세하게 방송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건너편 마을이 단장면 가뭄리 마을입니다. 상당히 평화로운 마을이 되겠습니다. 마을에서 들어오는 농로길을 따라 연결되어 있는 매매토지 현장과 접해 있는 지금 도로를 보고 계십니다. 이 도로와 접해 있는 매매토지는 지적도상의 도로보다 약간 높은 위치에 있는 매매토지 모습입니다. 이 매매토지에는 약간의 유실수와 농작물을 재배하고 있는 상태로 보여지는 토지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는 매매토지의 지형은 약간 비스듬하고 남향으로 앉아 있습니다. 매매토지와 연결되는 마을길과 지적도상으로 접해 있는 매매토지 도로 현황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자동차 한 대 정도가 지나칠 정도의 도로로서 불편함은 없을 것입니다. 매매토지에서 바라보는 단장면 가뭄리 마을의 평화롭고 고요한 풍경을 매매토지에서 그대로 바라볼 수 있는 위치이고, 작은 연못으로 연결되어 있는 이 매매토지는 지적도상의 도로와 매매토지 뒤쪽 도로로 연결되어 있는 아주 편리한 지형의 토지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매매토지 앞 지적도상의 도로도 상당히 편리한 접근성을 가질 수 있는 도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을의 풍성함을 느낄 수 있는 오늘 가뭄리 마을의 모습입니다. 매미토지에서 훤히 내려다 보이는 마을의 모습과 잔잔한 저수지의 모습도 정말 평화롭게 보여지는 지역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밀양시 단장면 가뭄리 마을의 이 매매토지 현장은 누가 봐도 살고 싶어하는 동네로서 보여집니다.
지금 보이시는 매매 토지의 현장 상공에서 보는 영상입니다. 앞뒤로 도로를 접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한 편리성을 가지고 또 건축하는데 아무런 문제점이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보시는 매매 토지는 약간의 유실수와 농작물을 재배하고 있지만 새로운 주인이 나타난다면 이곳을 작은 농장으로 가꿀 수 있는 위치가 될 것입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매매 토지의 경계가 어떻게 표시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붉은색으로 반짝이는 부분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매 토지의 경계가 되겠습니다. 단장면 마을은 그래도 인기 있는 지역입니다. 밀양에서 전원주택지가 상당히 많은 지역이고 상가 공기와 인심이 좋은 동네로 소문나 있는 시골 지역입니다. 이곳 밀양시 단장면 지역은 밀양에서도 상당히 인기 있는 전원주택지로 소문나 있습니다. 부산과 울산, 창원, 마산이 가까운 지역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선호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지금 보시는 오늘 소개해드린 매매 토지와 도로와의 관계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매매 토지 위치가 도로보다 약간 높은 위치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도로와 매매 토지와의 축대를 아직까지 만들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도로와 이 매매 토지와의 축대는 곧 해결될 수 있는 방안이 있기 때문에 지금 매수하시는 분은 그 부분에 대하여 염려하지 않아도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매매토지 현장을 영상으로 보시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곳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위성지도를 보시면서 밀양시 단장면 매매토지 현장 지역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도로가 삼랑진 인터체인지에서 넘어오는 단장면 지방도가 되겠습니다. 이 지방도에서 동네길을 따라 들어가면은 매매토지 현장까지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지역이, 이 부분이 지금 매매토지 현장이 되겠고, 이 부분이 용소마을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중리마을로서 매매토지 현장 바로 뒤로는 산이고 앞으로는 너른 들판과 마을이 훤히 내려다 보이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지적도를 확대하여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붉은색으로 표기하고 있는 이 부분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매토지 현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방도에서 마을길로 들어오는 도로에서 바로 매매토지 현장 앞으로 지나는 도로도 있고, 그리고 뒤에서 들어오는 이 도로도 지금 지적도상 도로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바로 매매토지 앞에는 자그마한 저수지가 있어 매매토지에서 바라보는 단장면 가물리 마을의 모습은 상당히 평화롭고 고요한 지역의 매매토지 현장으로서 앞으로 전원주택이나 주말농장을 만들기에는 상당히 양호한 지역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 중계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매물번호 백사 번으로 오늘 소개해드린 매매 물건에 대한 상세한 내용을 기록한 차트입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동영상으로 생생한 현장을 소개해드린 밀양 단장면 전원주택지와 주말농장 토지를 방송해드렸습니다. 이곳에 관심이 계신 분은 언제든지 골든부동산으로 연락해 주신다면 성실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